하트놀이터입니다. 오늘 제 원래 캐릭터 보여줄게요. 자, 하나, 둘, 셋. 짜란! 제 원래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렇게 금발머리에 이렇게 뭐 점인지 뭔진 모르겠지만 이런 얼굴이고 검정색 옷에 하얀색 신발을 신고 있고 귀마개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몽어스타워에 <laughs> 왔어요. 오늘은 어몽어스타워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점프맵이에요, 점프맵. 근데 여기 이렇게 저기 해변 같은 거랑 여기 이거 보통 맵이 있는데 여기 어몽어스 있다. 그럼 어몽어스로 변신하고 가볼까요? 근데 어몽어스는 역시 빨간색 아닌가? 그런 여기, 아, 이게 펫인가 보다. 이 빨간색 펫도 들고 다니나 봐요. 그럼 전 빨간색으로. <clears throat> 우와, 귀여워. 이게 제작자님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목이 왜 저러시죠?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보다. 아, 여기 어몽어스 옷이 있네. 아, 점프, 점프, 점프. 말 걸어볼까요? 내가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그러게 말이야. 이라고 하네요. 그럼 전 다시 갈게요. 이번엔 여기 조심해야 되네. 얍. <laughs> 여기도 한 방에 가지고요. 아, 얍. 이렇게 올라가고, 이제 노란색이다. 여기 빛나는 어몽어스 있나봐요. 오, 이거 거의 다 했을 때쯤에 저거 할 수 있나 본데. 그럼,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쭉 가지고. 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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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응, 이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저기 impostor 있다. 저기 impostor가 있어요. Impostor 무서운 건데. <clears throat> 근데 어몽어스는 거의 impostor가 많죠? 여기 투명한 거 하면 안 되네. 얍! 비켜진다, 비켜진다. 여기 뭐 적혀있다. 통과할 수 있을까? 통과할 수 있다고! 두고 봐! 이렇게.
제작자님이 살짝 놀리네요. 아, 저런 말 제일 싫은데. 피 많이 끊긴다. 이거 잘해야겠는데? 밑에 스프링이 있네? 이거, 오, 점프 스프링? 빨라지는 거고. 이 초록색은 뭐지? 응? 초록색은 알 수가 없는데? 초록색인지 민트색인지 이건 알 수 없네요. 아, 근데 이거 무섭다. <laughs> 그럼 이건 전 스프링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어? 아. <laughs> 여기 올라와져 본 게 있었군요. 아, 여기 배웠으면 올라갔을 것 같아요. 여기 이것도 점프해주고, 어? 아, 여기 노란색 어몽어스다. 안녕, 날 어몽어스야. 노란색은 대답이었고요. 비켜줘. 반대로 가고 있네, 이건. 엽. <clears throat> 엽, 자. 으짜. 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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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번엔 <laughs> 다 계단이네. 오, 점프 두 번 하면 안 되겠다. 오, 무서워. 이제 초록색이다. <clears throat> 안 돼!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아, 여기가 좀 어렵네. 어이. 그럼 여기 말고 다른 데 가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이동시켜주는 게, 근데 여기 계단 궁금한데? 잠깐만. 여기 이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럼 이거 스프링 해가지고 이 계단의 정체는 무엇인지 봐볼게요. 그럼 무슨 사람 모습 해줄까요? 우선 사람부터 해줄게요. 캐릭터 설정. 예쁘다. 쨍랑쨍랑. 다시 사람 모습으로 왔어요. 그럼, 여기 있네. 그럼 이제 다시 스프링으로 올라가 줄게요.
이야. 이 계단의 정체는 무엇인지. 라라라라라. 응? 아, 여기도 점프맵이 있네. 여기도 점프를 해볼게요. 오, 쉽다, 쉬워. 아, 점프한다. 요건 이렇게 하는 거다. 조심조심. 이렇게 쭉쭉 가지고요. 떨어질 수 있나? 여기 사이가 비어있네. 이것도 아주 쉽게 가지고, 아! 이제 이쪽. 헛! 호잇! 호잇! 아, 이거 아까 거기네. 그 어몽어스들이네. 어떤 거 할까요? 역시 어몽어스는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할까? 이번에 제가 금발머리잖아요. 그러니까 노란색 어몽어스로 뿅! 아, 귀여워. 아, 근데 이건 그대로네. 이것도 해볼까요? 예! 예! 끝났다. 여기 이렇게 체크포인트 해주고. 미끄럼틀이다. 재밌겠다. 타야지. 으아! 아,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도 다시 왔어요. 이번엔 저기 옆에 있는 점프맵을 하러 가볼게요. 쉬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여기 해볼까요? 저기 말고. 이건 물이 있네. 물. 아, 근데 저쪽 한번 가보고 싶다. 아! 엥? 엥? 에? 뭐야, 여기 수영이 되잖아. 다 가보고. 근데 이번엔 여기를 해볼게요. 여기는 거의 다 물속이네. <clears throat> 야. 야. 아까 어몽어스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 영상 마음에 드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으짜. 으짜. 오, 여기 꽤 블록이 작네. 그럼 계속 가볼게요. 얍! 오, 무서워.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진짜 무섭다. 이거 너무 어렵는데? 여긴 너무 무섭다. 아!
아! 야! 아! 겨우 샀네. 피까지는 게 좀 많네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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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피가 너무 많이 까져. 여기 왜 안 되고 있지? 아, 도는 게 아닌가? 그냥 도는 것처럼 해놓은 거. 가만번에. 아! 깜짝이야. 이걸로 가질까요? 야, 안 가진다. <laughs> 이거 안 가지네. 그럼 이 스프링으로 빨리빨리 가볼까요? 뭐야, 빨리빨리 안 가죠? 뭐야, 빨리빨리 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칸 한 칸씩 가잖아. 조금은 빨리 가지네. 아, 근데 조금은 무섭고 조금은 빠르네. 아! 깜짝이야. 너무 놀랬어. 계속 계속 좀 이따 다른 타워, 아까 거기 오리도 가볼게요. 아! 이야. 여기. 이번에 이쪽으로! 여기 너무 예쁜데? 이야! 안 돼! 네. 여기 타워도 올라가 봤습니다. 아, 근데 여기 수영하고 싶다. 그럼 이번엔 저쪽을 가볼게요. 이야! 이번에 이거예요. 퐁당퐁당. 아! 여기 귀엽다. 아! 아. 제 몸은 오리입니다. 제 몸은 오리입니다. 좀 그런가? 그럼 빨리 가볼게요. 아, 그래서 빨간색부터 시작하네. 그렇구나. 어몽어스다. 얍. 아, 올라갈 수 있네. 베이컨 친구다. 베이컨 친구 같이 가. 베이컨 친구 같이 가. 아, 베이컨 친구 떨어졌다. 아, 외롭다. 베이컨 친구 간다. 아, 오네, 오네. 그럼 베이컨 친구를 기다려주고 할까요? 그럼 저기서 기다려요. 저기. 여기서 기다려요. 아! 나도 떨어졌네. <laughs> 나도 떨어졌네. 아, 나도 떨어졌다. 나도 다시 올라가야지. 아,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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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손이 가요, 손이 가, 올라가요, 올라가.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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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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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clears throat> 와, 살려줘. 아, 아까부터 계속 어몽어스가 길을 막아요. 여기 너무 얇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어떻게 지나가려고 이렇게 얇게 해놓은 거야. 그래도 지나갈 수는 있네. 아니, 이거. 아, 이거 너무 얇은 거 아니냐고. 이거. 아, 겨우 왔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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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얍. 아! <laughs> 스프링으로 여긴 다시 올라가 주고요. 맞다. 다시 스프링으로 올라가 줄게요. 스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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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 아! 아! 또 떨어졌어. 아, 이렇게 계속 떨어지기만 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너무 좀 그렇지 않나? 아, 이거 너무 그런데. 아모스 안녕. 계속 만나네. 이야. 얍. 얍. 아, 아, 어떻게. 뭐야. 얍. 여기도 올라가지고. 오. 얍. 아, 근데 너무 쉬운 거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도 그냥 지나가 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 이게 되는구만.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얍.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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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그건데. 그럼 여기 이렇게 확인해 줄게요. 어? 이쪽이다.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지고요. 얍.
자, 이쪽. 이쪽 너무 쉽다. 아, 여기서 이렇게 올 수 있나 보다. 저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올라갈까요? <laughs> 난 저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 근데 저기 위쪽으로 내려가야 돼. 그냥 여기로 할게요. 아, 여기서도 올 수 있네. 아니야, 싫어. 아, 어몽어스야, 어몽어스야, 비켜줄래? 아, 여긴 이렇게? 아파, 아파, 아파. 아, 내 예쁜 피부. <laughs> 내 예쁜 피부. 내 예쁜 피부를 가져갔다니. 나쁜 놈아. 아, 나쁜 놈이 아니구나. 이거 게임이구나. <laughs> 게임이었지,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게임이었죠? <laughs> 아, 까먹었었네. 여긴 스프링 쓰면 안 되는데? 무섭다. <laughs> 떨어질 것 같아. 오, 무서워. 됐다. 얍. 아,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 우리들이, 여기 빨간 어몽어스 오리가 있구나. 네, 오늘 이렇게 가지고 어몽어스 타워도 올라갔는데 다 끝까지 못 갔어요. 아, 얘 너무 아쉽다. 저기 초록색만, 아, 초록색만 깨는 게 아니네. <laughs> 아니, 여기 초록색이라도 깨면 좋은데. 그럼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